네, 안녕하세요.
수불이다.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호랭입니다.
만듭니다.
예, 토끼 아니었어?
아, 그래, 만두, 아, 터키.
어, 예, 아무튼 예, 이번 파트에서는 예, 저번 편에 이어서 포켓몬스터 어, 이 기계 모드, 기계 포켓몬스터에서 모드에서 추가되는 기계에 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기계, 여기 나오는 모든 기계를 다 설명하기에는 좀 그렇고, 예, 일단 자주 쓰이는 것들을 중점으로 해가지고 설명을 한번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예, 해서 이번에 보실 예, 아이템들은 이겁니다. 피씨, 그리고 보관장치,
불어넣는 거.
방생장치,
<laughs>
예, 그리고 치료기, 그리고 교환기, 이렇게 네 개, 예, 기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피씨.
피씨.
피씨 만드는 방법.
피씨 만드는 방법은
음,
일단 여기 여, 옆에 있는 거. 맨, 뭐야, 여기 있는 거? 여기 끝에 있는 이거, 이거?
어,
이거 꺼내봐.
이거 다
아, 여기 이거 이렇게 다.
이거하고 알루미늄 판.
어, 슝.
음, 알루미늄 판은 어떻게 만들어?
알루미늄을 주괴를 여기다 올려. 여기, 여기.
어,
올려. 주괴를
두 개?
망치로 때려.
하하. 예, 망치 때리는 방법은 저번 편에서 설명해드려서 알고 계시죠? 혹시 이번 편부터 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드리자면은, 예, 이 모루는 철로 만들 수 있고, 철로 요 맨 끝에 오른쪽 이거 한 칸 빼고 나머지 철로, 어, 채우시면은 저 모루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아까처럼 주개 뭐 씌워가지고 망치로, 어, 그냥 클릭을 꾹 오래 누르셔야지 됩니다. 어,
해서 만들어봐.
어.
올려놨던 거 모양 그대로.
유리판, redstone 조명. 유리판 못 만드는 분은 예, 뭐 마크 포럼에 검색해보세요.
없겠지.
redstone 조명도 검색해보세요. <laughs> 불친절.
<laughs>
어, 피씨. 이렇게 피씨가 완성이 됩니다. 어, 모드에서 추가된 거 외에는 딱히 설명을 안 드릴 겁니다.
응.
어, 그래서 피씨 딱 이거를 사용법은 우클릭을 하시면은 이렇게 그냥 사각사각이 많이 나옵니다.
피씨. 사용법.
이렇게 위에 보시면은 박스 이, 삼 이렇게 쭉 가서 많이 있는데, 예, 이렇게 해서 사용법은 그냥 포켓몬 클릭하고 위에 공간 클릭하면은 이 피씨에 저장이 됩니다. 뭐 포켓몬 원작 게임을 해보신 분들이면은 익숙한, 예, 시스템이겠죠. 예, 포켓몬을 맡겨놓을 수 있는 겁니다. 어, 항상 갖고 다닐 수 있는 포켓몬은 이렇게 수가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예, 마음대로 컬렉션 모으기 위해서는 이렇게 저장한 공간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요, 어, 요 쓰레기통, 요 클릭한 다음에 쓰레기통을 하면은 뭐 하이 잘가, 예, 이런 식으로 쓰레기통에 이렇게 풀어줄 수가 있습니다. 쓰레기통에 풀어주다니 좀 최악인데.
<laughs>
어, 아무튼
그 옆에 있는 거.
이제 이 옆에 있는 거,
여기 상자.
예, 이 옆에 있는 거, 요거 상자, 어, 화분, 피스톤,
어, 오른쪽에 있는 거 꺼내. 화분, 피씨, 피스톤 이렇게 나와.
피씨, 음, 요 짜잔, 보금자리 블럭.
응.
얘는 피씨의 어, 레벨업판 정도 되는 애입니다. 우클릭 설치하면은 이렇게 뿅 하고 튀어나오는데, 어, 요거를 우클릭해서 포켓몬을 정리한다 하면은, 어, 여기, 아, 지금 포켓몬이 한 마리밖에 없어가지고 못 넣는데, 어, 포켓몬 아까 그것처럼 넣어서 이렇게 넣으면은 여기 보시면은,
응, 피씨에서 넣은 거를 여기서 풀어주는 거야.
아, 그래?
어. 피씨에 넣은 거를.
피씨. 근데 한 마리라 안 들어가. 아무튼 넣, 넣어서 저기에서 풀어주게 되면은 이렇게 여기 지금 꽃 위에 그겁니다.
응.
요거 요거 해서 여기, 어, 포켓몬 이름만 이렇게 주인 이름 표시 안 되고 이름만 이렇게 표시돼 가지고 주위에 돌아다니면서 놉니다. 예, 이렇게 그냥 풀어놓는 겁니다. 별다른 기능 없어요. 어. 하고 요거 띵, 전자레인지가 아니라, 예, 치료기입니다. 치료기. 예, 포켓몬 치료기인데요. 예, 요거 만드는 방법은,
이렇게.
예, 이렇게 알루미늄 판, 어, 철괴, 다이아몬드, 짜잔, 치료기. 예, 이렇게 해서 예, 그냥 우클릭하시면은 사용됩니다. 그리고 마을 같은 데서 이런 치료센터가 있으면은 거기에 있는 간호순에게 말을 거셔도 자동으로 예, 이 기계가 작동이 됩니다. 하지만 간호순은 예, 이름과 다르게 예,
대머리야! 대머리야.
예, 대머리, 머리, 머리가 벗겨진 중년의 아저씨입니다.
<laughs>
호순 아저씨예요. 음, 아무튼 하고 요 옆에 트레이드기는
여러 개를 합성을 해야 돼.
음,
그래서 일단 이렇게 세 개 만들고
어,
쭉 모아서 뿡 빼.
쭉 모아서 뿡 빼?
아, 왜 모으지를 못하니? <laughs>
에야야야야. 어.
더블 클릭하면 되잖아.
더블 클릭?
<laughs>
그런 기능도 있었나?
쉬프트하고 더블 클릭인가? 그거 하면 아이템 쑥 빠져.
음, 그렇구만. 트레이너기 모니터. 그리고 알루미늄판 두 번째 거 몇 번이야?
아?
응? 두 번째 거 모양 몇 번이야?
뭐? 두 번째 거, 그, 중앙에, 맨, 위에 맨 윗줄 중앙에 포켓볼, 아래 나머지 두 줄을 이렇게 채워.
응. 어, 어, 어. 안 되는데?
돼? 아까 모양 보여줬잖아.
까먹었어.
아,
일단 오른쪽 홀더 하나 만들었다.
어.
왼쪽 홀더.
왼쪽 홀더는 이거, 거기서 아래 거만 하나 빼.
음. 어, 됐다. 왼쪽 홀더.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그리고 하나 더.
어. 하나 더. 쉬프트. 더블 클릭? 안 되는데?
아이템을 들고, 어,
어, 된다. 그냥 더블 클릭. 어, 해서 어떻게 생겼더라?
U자 모양으로 redstone.
우?
응, 우.
우? 어.
나머지 돌. 아니, 판.
어, 트레이너기 몸통.
응. 그러면 이 번에 모니터 넣고,
어, 이 번의 모니터.
중앙에 아까 만든 거 넣고, 왼쪽, 오른쪽 넣어.
어. 왼쪽, 오른쪽. 어, 교환 머신.
예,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짜잔 해서 사용 방법 우클릭.
어, 나 펫, 펫 없는데? 이거?
나도 없는데? 음, 아, 이거 하면 되겠다. 해서 이렇게 각자 포켓몬을 선택하고 여기 보시면 능력치도 잘 나옵니다. 이런 거 특징이라든지 하고 교환 대기 중 상대가 요 오른쪽이 상대편이고 왼쪽이 예, 자기입니다. 해서 교환 레디 해서 여기 위에도 교환되죠. 예, 해서 토게틱 넌 내 거야. 이런 식으로
레벨 백이 되는데 진화를 하네.
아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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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거절. 예, 이런 식으로 예, 교환이 가능합니다. 해서 뭐 이거 말고도 뭐 그 화석, 예, 화석 복원기라든지 뭔가 몇 개가 더 있는데, 예, 그것들은 어, 일단 지금 어, 알 법한 뭔가 그런 자주 쓰이는 물건은 아니기 때문에 나중에 번외로 또 알려드릴 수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석기계?
일단 자주 쓰는 기계들은 이게 전부입니다. 네, 이상 예, 이번 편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영상 괜찮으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은 예, 다른 영상들 더 많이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좋아요, 예, 댓글 달아주시면 제작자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예, 이상 호랭이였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